이게 이제 그 분홍색 그 색을 가지는 이제 꽃을 가지는 문캔들인데, 근데 이제 이것을 제가 지금 이제 집에서 이렇게 데리고 와서 키워보면서 이제 느끼는 건데, 어, 이거 분홍색 맞냐? 라는 질문을 이제 와이프로부터 계속 받게 돼요. 구박을 받는 거죠. 예. 어, 여기 이렇게 이제 보니까는 분홍색하고 그 다음에 청색하고 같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카메라가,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분홍색하고 이제 저 청색하고 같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저 오해를 받기 쉽습니다만은, 어, 그러지 않고요. 어, 그러지 않고 이건 이제 그 토양의 그 피에이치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알루미늄 농도나 알루미늄의 농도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영향을 받아서, 음, 이렇게 청색도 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키우시면서 어, 색깔이 이렇게 다르네 라고 생각하실 건 아니고, 지금 이제 이게, 어, 물을 적당히 잘 줬더니 이 굉장히 짱짱하게 잘, 어, 꽃이 그 만들어져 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이제 그 색을 보고 당황하지 마시라. 수국이 참 매력이 있는 것이, 어, 처음에 이렇게 녹색이었다가 그랬다가 이제 나중에는, 어, 다시 또 녹색으로 돌아가는, 어, 굉장히 좀, 음, 이게 이제 그럴 수 있는 것이 이제 이게 이제 그 곁에 있는 것들은 진짜 꽃이라고 보기 어렵고 이 안에 사실은 꽃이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 겉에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시 이제 그 잎처럼, 어, 다시 돌아가는 어떤 그런 느낌이지 않나 싶어서 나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그 매력적인 식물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수국은 문캔들인데요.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그 품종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집에 이제 데리고 와서 아, 계속 이제 저 집에서 물어보는 게 이거 이제 분홍색 맞냐? 이제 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어렸을 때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게 되면은 이 전형적으로 이렇게 녹색, 지금 여기는 지금 약간 하얀색으로 보이는데요. 어, 녹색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 요 분에 이제 심어져 있는 게, 어, 여기 이제 피에이치나 알루미늄 농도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결합을 한 모든 항체.